포럼이 3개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매월 첫째 주에는 심리 포럼이 진행이 되고, 셋째 주에는 성포럼이 진행되고, 넷째 주에는 외도 포럼이 진행됩니다. 원래 이 포럼을 진행한 이유, 이 목적은 10년 전 거의 한 10년 됐습니다. 이 목적은 마음 원리 그리고 성마음 원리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사람들에게 알려드리자라고 해서 처음에는 좀 거창하게 이 계몽운동을 좀 하자라는 그런 차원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이제 혼자 시작을 하긴 했는데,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제 파생되는 어떤 그런 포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이 중에서 이제 그 심리 포럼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음이 작용되고 있는 원리를 이 심리 현상에 이 나타나고 있는 지금 현재 심리 현상을 해석하는 용도로 씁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마음 원리가 일부분 들어있는데, 그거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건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그냥 마음이라는 것이 이렇게 작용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이 마음과 심리가 인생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해석을 하고 이야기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 마음 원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해서 만든 게 바로 이 심리 포럼입니다. 이 마음 포럼, 이게 결국 마음 포럼인데, 이 사람들이 마음 포럼이라는 말을 좀 약간 낯설게, 어색하게, 불편하게 들을 것 같아서 그냥 보편적으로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냥 심리포럼, 즉 심리 현상을 마음 원리로 해석을 해서 본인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해석이 잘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을 그냥 편안하게 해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심리 포럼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진행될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성포럼인데, 이 성포럼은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성의 에너지, 이렇게 에너지로 얘기를 하면 또 사기꾼이라는 소리 들을 것 같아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는 기, 에너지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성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부분을 어떻게 이거를 적용을 해서 해석을 해줄까 해서 이제 만든 게 이 본성, 즉 성의 에너지인데, 이 에너지가 어떻게 작용되고 있는지, 그래서 이 몸과 마음에, 그리고 인간관계, 가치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해석을 해서 그냥 알려드리는 데에다가 초점을 맞춘 것이 성포럼입니다. 그래서 이 본성과 마음에서 작용되고 있는 이런 내용들을 인생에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이 넷째 주에 이제 이 넷째 주에 하고 있는 이 외도 포럼은 마음과 성마음에 관련된 이 원리가 두 개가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하면서 너무 많이 발생하고 흔히 접할 수 있는 게 외도입니다. 그래서 외도를 마음의 관점에서 성의 관점에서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래서 해석을 해드리기 위해서 외도 포럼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근원, 우리 사람마다 살아가는 정말 문제의 근원이 결국은 부모님의 영향을 받는 거, 내 친구나 지인의 영향을 받는 거, 또는 내 가족들에게 영향받는 거, 인간관계에서 영향받는 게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중증심리장애하고 외상트라우마인데, 이 중에서 가장 흔히 발생할 수 있는, 가정에서 너무나 흔히 발생하는 게 바로 외도입니다. 그래서 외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외도로 인해서 발생하는 외상 트라우마와 중증심리장애에 관련된 이것이 자녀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만큼의 영향을 미치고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는지, 어떻게 해서 되돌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해석을 해드리기 위해서 외도 포럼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포럼을 세 가지를 심리포럼, 성포럼, 그리고 이 외도 포럼을 매주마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했던 이유는 바로 이 마음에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어려움이라든가 답답한 문제라든가 이런 게 있을 때 어떻게 이거를 해석을 할까 해서 먼저 해석이 되면 조금은 일시적으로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안정되고 편안함을 가질 수 있는 일시적인 겁니다. 해결이 아니에요. 일시적으로 안정을 가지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남녀노소 누구나 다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성포럼이라고 해서 성이라고 하니까 미성년자 안 돼, 이런 개념이 아니라 미성년자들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자기 자신을 예방을 하게 돼요. 그리고 타인한테 피해를 입히지 않게 되거든요. 어차피 타인들과 살아가야 되는 세상이기 때문에. 또 외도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이라고 할지라도 결혼을 안 했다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아이들도 그렇고 결혼한 미혼인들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만나는 사람들이 다 외도와 연결이 돼 있어요. 즉 중증심리장애, 외상 트라우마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중증심리장애는 외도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에요. 외상 트라우마는 외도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에요. 다양한 곳에서 나타나는데 너무도 흔히 나타나는 게 외도기 때문에 그냥 외도를 다룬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미성년자가 됐던 또는 남녀노소 누구라 됐던 간에 기혼이든 미혼이든 그거 상관없이 들어두고 알아두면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예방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물론 문제가 발생이 된 사람들은 치료하고 또는 상담을 통해서 회복을 해서 원래 일상의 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러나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예방을 최대한 예방할 수 있다면, 그러다 예방 차원에서 이 포럼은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포럼에는 여러분들에게도 늘 이야기를 하지만 포럼에는 치료법 없습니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포럼은 오히려 문제가 발생한 사람들에게 오히려 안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포럼은 엄격히 따지면 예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자는 거예요. 설령 나한테 문제가 발생됐더라도 잠시 좀 안정시키자는 거예요. 왜? 오해에 오해를 계속 쌓기 때문에 문제는 첩첩산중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 현상들이 바로 마음의 작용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으로 해서 나름대로 사람으로서 살아가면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좀 인간답게 한번 살아보자 라는 게 취지입니다. 결국은. 그럼으로써 내가 또 살아가면서 성공하고 싶은 거, 성공이 꼭 돈을 버는 것만이 성공은 아닙니다. 내가 건강해지는 것도 성공이고 내가 원했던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게 성공인데, 그 인간답게 성공적으로 인생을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런 포럼을 10년 전부터 진행을 해온 겁니다. 또 앞으로도 그렇게 진행을 해 나갈 거예요. 그래서 포럼에는 가능하면 많이들 참여하시는 게 본인 인생에 도움이 됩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참여를 하고 안 하고는 당사자가 결정하는 겁니다. 재밌고 즐거운 곳에 갈 거면은 재밌고 즐거운 곳을 하면 돼요. 뭐라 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원리와 근본만이라도 좀 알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포럼을 진행하는 것 뿐이에요. 그렇다고 제가 아주 대단한 사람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는 마음 원리, 성마음 원리 요 두 가지에 대해서만큼만 알고 있는 것 뿐이지 그 외 나머지 분야는 그냥 상식적인 것밖에 몰라요. 그래서 그 상식을 마음의 원리를 가지고서, 성마음의 원리를 가지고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